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계항공공학 박사 전공을 한 후에 드론 회사를 창업해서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는 UVIFY 대표이사 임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유비파이의 뜻부터 설명드리면 Unmanned Vehicle의 유브이 앞 글자를 따고 아이에프와이라는 합성어를 만들어서 무인화한다는 뜻을 가진 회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 뭐 필터링이라든지 제어 이런 기반 기술을 가지고 현재는 드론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어떤 다른 무인 시스템으로의 확장까지 고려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박사를 시작했던 이천십 년에는 무인 항공기라는 이름으로 드론이 불려졌었고요. 유에이브이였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가장 작은 부품이 주먹만 할 정도로 그 되게 크기가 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비행, 비행기는 트럭에 싣고 다녀야 될 정도로 컸는데요. 근데 이천십 년 이후에 그런 스마트폰 기술들이 발전하면서 많은 센서 회사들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작은 크기의 칩을 출시하기 시작했고, 그 중에 하나가 관성항법 장치라고 하는 아이엠유입니다. 그 아이엠유가 소형화가 되면서 드론도 소형화가 될 수 있었고, 또 이런 뭐 모빌리티 쪽, 뭐 예를 들면은 그 스쿠터라든지 전기 스쿠터라든지 그런 게 발전하면서 모터 기술 역시 소형화돼서 이 드론이라는 게 소형화되고 오래 날 수 있는 어떤 근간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 제가 졸업할 때쯤에는 어, 이런 소형 드론으로 인한 촬영 시장이 급격하게 형성되고 있을 시기였고, 저희도 또 다른 기회를 찾고자 또 드론 시장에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회사의 성과는 일단 민수용 드론, 그 뭐 군용을 제외한 민수용 드론 부분에서 세계 시장에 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끌고 있다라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미국 시장으로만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가고 있는데, 그러한 성과를 만들어낸 어떤 드론 회사는 현재까지는 없었고요. 또 어떤 생산, 어, 과정이라든지 또 적용된 기술 역시 완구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제 실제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회사들의 미디어에도 많이 등장하고 있고, 또 이런 넷플릭스라든지 그런 데서 영화를 출시할 때도 저희 드론을 이용한 홍보를, 그 라이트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완성된 기술을 솔루션으로 공급하고 있는 그런 성과를 이끌었고요. 어, 앞으로도 그런 성과를 뭐 국내 시장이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개척해서 저희가 세계에서 좀 주목할 만한 회사가 되는 것이 목표고, 또 현재까지도 그렇게 그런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네, 드론 라이트쇼는 군집 드론 기술을 이용한 어떤 미디어 그쪽 산업 쪽에 필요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군집 드론의 원천 기술, 그리고 또 이런 드론 제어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는 또 자율 비행 드론 쪽으로도 확장을 해나가고 있고, 또 이런 산업적인 활용, 예를 들면 뭐 창고를 검사한다든지 또 어, 안전 점검을 수행한다든지 그런 부분에도 저희가 군집 드론 기술을 적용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면서 제일 쉬운 결정은 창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창업하는 결정이 어려워서 망설이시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창업이라는 것 자체에서는 창업이 제일 쉽고 그 이후에 벌어지는 어떤 비즈니스적인 결정들이나 내가 어떻게 이 시장에서 의미 있는 역할을 담당하면서 또 수익을 창출할 것인지, 그런 것들이 훨씬 어려운 고민들이고, 그런 고민들을 해결하려면 다양한 인재들이 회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창업을 하시면서 그런 인재들을 확보하고, 또 인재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또 어떤 전략으로 내가 사업을 이끌지 직접 뭐 공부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한계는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구성원들을 모아서 이 어떤 하나의 목표로 가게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으시다면 창업은 적극 권장드리고 싶습니다.